금방 뛰어갈게요.
네.
3명, 4명, 6명, 7명.
네, 바로 갈게요. 네, 갈게요, 갈게요.
네.
네, 요거 이게 5, 4, 3, 2, 많이 내려갔어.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가야 돼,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노스 차 켜고, 차 켜, 차 켜고, 차 켜고 노스웨스트로. 차 켜고 노스웨스트로. 뺄게요. 빼면서 할게요. 빼면서 할게요. 노스웨스트로 가, 노스웨스트로. 우리 힐러 없거든. 노스웨스트로 가야 돼. 차 킬 수 있는 거 바꾸고, 노스웨스트로. 네. 그리고 초크 쪽 여기, 칼 쪽, 준비, 사우스로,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이쪽 5, 4, 4, 2, 1. 이거 잡고 바로 west로 빼야 돼. West 바로 빼야 돼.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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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west, back, west, back.
애들 많은데.
West 빼면 돼. West 빼면 돼. West 빼면 돼. Back. 안 돼. 해줘. West로, west로. 아무나 가지고 계속 pick up 해야 돼. 계속 pick up, 계속 pick up. 계속 pick up, 계속 pick up, 계속 pick up. 아니, 계속 픽업이세요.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네. East, 아, 이스트, east. 이제 north west, north west. Choke 쪽, choke 쪽, choke 쪽 거예요. Choke 쪽 5, 4, 3, 2, 1. Choke 쪽 살짝 하고 바로 노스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바로 빼야 돼. 노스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뒤로 써주고 바로 빼. 저기 choke 쪽에 있는 거 바로 빼면 돼. 괜찮아. 바로 오세요. 바로 위로, 바로 위로. 써주고, 앞라인 가줘, 앞라인 가줘, 앞라인 가줘, 앞라인 가줘. 누나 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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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브레이딩 아니고 노스웨스트 또 가, 노스웨스트 가면 돼.
일러다 일러다.
노스웨스트 가면 돼. 네, 노스웨스트로 가세요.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 choke 쪽 5초 뒤에 볼 거야. 노스웨스트. 네, 칼 쪽에 engage 준비. 칼 쪽 5, 4, 3, 2, 1. 칼 쪽에 조심. 받고 northwest로.
지금
네, 받고 northwest 또 가, 또 가, 또 가. 안에 계속 뚫고, 안에 계속 뚫고, 안에 계속 털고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또 계속 뚫고, 계속 가요. 계속 계속 뚫고. 이거 넘어가, 이거 넘어가야지. 노스웨스트 넘어가야지. 나 H는 노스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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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웨스트로. 노스웨스트로. 그리고, 네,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있어요 지금 저희? 필요 없어요?
아니, 네, 5초 뒤에. 네, 5초 뒤에. Inside, inside, inside 5, 4, 3, 2, 1. Inside만, inside하고 northwest로. Inside하고 northwest로. 3개 할게요, 3개. 3개. 두명 쓰고 3개.
그냥 바로 shallow 들어오면 바로 무세요 그냥.
애들 못 잡고.
지금 shallow 봐야지.
디펜 다 들어왔어요. 지금 디펜 본대 들어왔어.
아니 아니 shallow 3, 2, 1.
뒤에 거 망중.
한 마리 죽었고.
네, 두 마리 죽었고.
그냥 톡 치면서 미세요.
캐치 가능, 캐치 가능.
밀어낼게요.
톡 치면서 미세요.
캐치했고, 퍼지했고.
가자 가자 가자. 톡 치면서 미세요.
헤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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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론. 네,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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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헤론 헤론.
끊었어요.
왕관 무세요 여러분. 왕관 너무 깊어요.
옵차 킬까요?
Engage 2초 전.
안 켜도 돼, 안 켜.
헤론 뒤에 있어요.
Engage 2초 전. 3, 2, 1.
<laughs> 뒤에 있어요.
<laughs>
아, 이거 다 죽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laughs> 네.
걔는 뒤에 있어요. 걔가 이길 것 같은데.
예, 헤비메 뒤에 저한테 세 분 오세요, 세 분. 왕관 보고 세 분.
갈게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laughs>
나갈 수 있나 얘네? 못 나갈 것 같아.
7명밖에 안 왔어요?
물으라고 시키면 물을게요.
네, 아니, 그쪽으로 거기 들어가지 마세요. 거기 자리 안 좋아서.
네.
덮어 죽여.
여기까지, 최대한 여기까지 유인하면 좋은데.
얘 도망가겠는데 이러다가?
물었고.
네? 물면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근데,
얘네 윈돌 좀 빠졌고.
나 죽을 뻔. <laughs>
안 돼, 안 돼. 거기 나가면 안 돼. 초크로 그냥 유인하세요.
도메이님 조금 빠져주세요.
이거 그거네요. 우리 클랩 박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페이크 없어요 우리? 메이스 들은 사람?
제가 fake 박을게요, 제가.
저
그럼 누가 딜을 해? 누가 클랩 모아?
인큐하고 균형에 engage 박으시면. 일단은 뒤에 계세요, 딜러분들. 이거 fake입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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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들어온다.
온다 온다 온다.
back, back, back.
오.
Choke 자리 보세요. 들어오면.
댕.
더 유도, 더 유도. 안 돼요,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그냥.
잠깐만요.
응? 로갱님?
잠깐만, 징 하나만 찍어놓고. 안 되겠다. 아, 이거 해골이 없어. 그럼 나오지 마세요, 딜러분들은. 그냥 나. Inside 보세요.
도망.
3.
저거
Inside. 3, 2, 1.
네, 거자 먹었어요 지금. 거자 먹었어. 힘내.
Choke
말렸어요.
네.
막아요. Choke 막아.
꺾고, 꺾고.
Kiting, kiting, kiting.
퍼지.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요?
네, kiting.
네.
Choke 하면 막아요.
네, 거자 먹었고. 네. 춘천 안 좋다 별로. 안 산다.
이제 walking, walking, walking. 균형 몇 초예요? 균형 저 infinity 보이시나요? 균형? Infinity 보이세요? 균형? Infinity만 보세요. 균형은 infinity만 보세요.
너무 앞에 나가지고 뒤로 약간 빼시던가요.
뒤로 빠져요. 아니, 잠깐, 잠깐, 더 유도. 왕관 자리까지 유인해서 받겠습니다. 약간만 당기세요. 균형이 infinity 멀어져요. Infinity에 박을 거예요.
네, 빠진다.
이거 쫓아가지 마세요.
빠진다. 뒤로 캐치가야지 그러면.
캐치.
크크크.
뺐고. 빠진, 인중.
Inside, inside, 3, 2, 1.
아.
아, 좀.
얘, 일단 얘 잡아요. 그때.
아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서 오세요.
뒤에는 넘어.
일단 kiting 하세요. 왔던 길로 kiting.
네, 날려버려.
Inside 3, 2, 1.
진이요, 가신. 네.
네.
잠깐만,
깔게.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요, 싸우고 있어요.
쭉 빠져요, 쭉 빠져요. 여기 choke 한번 막아주세요. Choke. Heal, heal. 인정아. 됐어.
해치 가능?
잠깐만요. 잠깐.
해치 가능?
무적 힐업, 다들 힐업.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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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여기 choke까지 밀어내세요. 예, 예. 계속 밀어내세요. 보세요, 보세요.
비행기 또 쳐야 돼요.
3, 2, 1.
아니, 반대로 밀면 어떡해.
이게 좀 하네.
진짜
Choke, choke 막아, choke.
쭉.
왔던 길로 쭉 빠져. Choke
막았어.
바닥 빠졌고.
자리까지. Choke 자리까지. Choke 자리까지 빠져.
얘네 좀 붙었고.
얘네 히로 안 된다?
캐콜 있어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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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퍼지 되는 거?
응.
잠시만요. 퍼지 3초.
Inside. Choke 자리, choke 보세요.
깼다.
3, 2, 1. Nice, nice.
까지.
어.
주디 깔게요, 주디 깔게요. 주디 안에서, 주디 안에서 싸워요, 주디 안에서.
아래 거 피터 때릴게. 인피, 인피.
잡았어, 잡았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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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케이.
블라이트, 3, 2, 1. 제가 못 올라가게 막아요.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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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봤어.
예, 예, 막아요, 예, 예. 세 분만 따라 올라오시고 나머지 <laughs> 아래 계세요.
<laughs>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쟤는 그냥 죽을 듯?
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